네, 반갑습니다. 움직이는 교회 김상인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할 말씀을 먼저 한번 합독하고 시작했으면 좋겠는데요. 창세기 22장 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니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 주제는요, 순종입니다. 근데 제목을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순종에서 시작된 소망. Here I am. 성경에는요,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한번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오늘 순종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예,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그분의 친밀함으로 초대하시는 신앙의 본질이다. 좀 말이 어렵죠? 그냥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의 테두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우리를 그분의 친밀한 영역으로 초대하시는 그분의 신앙의 본질이며 사랑이다 라고 정의를 내려고 말씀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언약이라는 걸 저희가 좀 이해해야 할 텐데, 언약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 언약 안에서 우린 순종하는 거거든요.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자르다라고 하는 어근에서 나왔어요. 언약이라는 말은. 이 자르다라는 말의 언약은 창세기 15장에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을 체결하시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 말씀을 보면 어떤 상황이었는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요, 자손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에 대한 약속을 하시는데, 아브라함이 해질녘 되었을 때 피곤하여 잠이 듭니다. 잠이 드는데 잠이 든 사이에 해질녘이 되고 어두워지니까 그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왔던 것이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고 그 약속을 붙잡지만 때로는 다른 환경 가운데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체결했던 언약의 방식은 어떤 방식이었는가? 그 당시 고대 근동을 보면요, 그 당시 상황에서는 언약을 체결하는 방식이 약속을 체결하는 방식이 좀 독특합니다. 여러분, 저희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서 있는데요, 양쪽에 여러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고기를 쪼갭니다. 동물을 반으로 쪼개서 쪼갠 고기 사이로, 예를 들면 저와 어떤 당사자가 함께 계약을 맺는다고 하면 두 사람이 먼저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걸 꼭 지키자. 이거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둘이 함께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쪼갠 고기 사이로 갔다가 다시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걸 상상해 보시면 상당히 무서운 거죠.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죽는다라는 거예요. 이 방식을 하나님이 선택하세요. 하나님이 자녀에 대한 약속을 하셨고 땅에 대한 약속을 하시면서 쪼갠 고기 사이로 혼자 왔다 다시 들어오십니다. 횃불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이게 언약이에요. 근데 좀 이상한 부분은 뭐냐? 아브라함과 함께 들어갔다 나온 게 아니잖아요. 이 의미는 뭐냐? 언약이라는 의미는 책임이 들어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녀에 대한 약속을 하셨고 땅에 대한 약속을 하셨지만 아브라함이 연약해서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죠. 그러나 언약이 있는 거예요. 그 안에서 책임은 누가 지신다? 맞아요. 하나님이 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순종하지 못하면 끝날 것 같은 상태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이 시간을 준비할 때 우리의 순종은 언약 안에서의 순종이다. 그리고 그 언약을 체결하신 분은 책임을 지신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친밀함으로 초대하시는가? 그건 순종을 통해서 우리에게 초대하세요. 성경에 보면요, 순종이라는 단어가 여러 단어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히브리어의 쉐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쉐마라는 단어는요, 이스라엘아 들으라라는 단어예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근데 이 듣다라고 하는 말이 사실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듣고 그 음성을 순종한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어의 쉐마는 그냥 듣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듣고 어떻게 해요? 순종한다까지의 의미가 들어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스라엘이 계속 순종했을까요? 네, 그러지 못했죠. 아브라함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도 말씀에 보면 아내를 두려워서 누이라고 속이기도 합니다. 그죠? 네, 그리고 하나님이 아무리 자녀에 대한 약속을 주셨는데 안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마엘을 낳게 되죠. 종을 통하여서, 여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약속하셨지만 연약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연약함 가운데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이 위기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무엇을 체결하셨죠? 이게 우리의 안정감인 거죠. 아브라함이 연약했지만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약속했던 그 언약을 책임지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순종하지 못할 때 있었습니다. 또 연약할 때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경험한 건 뭘까요? 내가 이렇게 연약했지만 여전히 나를 초대하시는 그 하나님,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자, 저에게 세 자녀가 있습니다. 네, 초중고 자녀가 다 있어요. 네, 초중학교 딸이 있고 또 중고등학교에 아들 둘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자녀들이 아빠인 제 말을 늘 듣진 않아요. 예, 아빠 이렇게 할게요. 그렇지만 그걸 순종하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제 아이들이 경험하고 있는 건 뭘까요? 언약 안에서 아빠가 나를 버리지 않아. 아빠가 그래도 나를 용납해줘. 아빠가 나를 책임져 준다라는 것을 아이들이 배워가는 거죠. 그것을 다른 말로는 친밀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누군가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관계를 맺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친밀함으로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초대하시는가? 순종이라는 방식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 이 부분을 고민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걸 내가 지키지 않으면 끝나. 여러분 이게 아니죠. 언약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언약이라는 말을 이해할 때 그 언약 안에서의 순종, 언약 안에서의 신앙생활은요, 그분의 친밀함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언약의 완성은요, 바로 십자가예요. 우리가 이미 죄 가운데 있을 때, 연약함 가운데 있을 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그리고 당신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완성하셨습니다. 예, 언약의 완성은 십자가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다 이해하지 못할 때 있어요. 그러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또 성화의 과정이라는 건 뭘까요? 그 언약을 신뢰하고 믿는 거예요. 여전히 내가 넘어질 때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살지 마, 이걸 해야 돼. 하지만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이 자리에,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무엇 때문이죠? 우리의 어떠함 때문일까요? 아니요, 누구 때문이죠? 그분 때문이에요. 이게 언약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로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은 여러분 가운데 요구하십니다. 여러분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말씀을 묵상할 때든, 또 설교를 들을 때든, 또 오늘 이 시간이든 하나님 여러분에게 요구하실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니? 이걸 해야 되지 않겠니? 이것이 때로는 버겁게 느껴지지만 여러분 지난 삶을 돌아볼 때 그 모든 순간순간에 내가 순종할 때도 있고 또 넘어질 때도 있고 불순종할 때도 있었지만 그 순간순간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은 뭐죠? 그분의 언약인 거예요. 그분의 사랑인 거예요. 그분이 나를 버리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또 우리를 다음 친밀함으로 가게 하는 거예요. 그분이 누군지를 경험하면서 계속해서 친밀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나누길 원하는 것은요, 이 순종이 계속되는 경험들을 통해 우리는 소망하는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좀 이상했을 거예요. 순종에서 시작된 소망, Here I am. 이게 무슨 의미인가? 또 구약을 보면요, 순종이란 의미의 여러 단어 중에 하나가 히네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히네니. 자, 히네니라는 단어는요, 아까 우리가 같이 보았던 본문 말씀이에요.
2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반응하느냐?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히네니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2일 후라고 그랬잖아요. 그 전에는 전장에 뭐가 있는가? 그토록 원했던 독자 이삭을 낳게 해주세요. 예, 정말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독자 이삭을 낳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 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세요. 부를 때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 히네니의 뜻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어떠한 조건도 붙이지 않는 거예요. 주님, 제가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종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이 1절 이후에 어떤 말씀이 나오는가? 하나님이 갑자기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드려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독자 이삭을 드려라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할래? 그럼 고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을 먼저 부르세요. 그때 아브라함의 태도는 뭐였냐면, 주님, 저에게 무엇을 말씀하셔도 저는 순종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소망이에요. 소원하는 삶, 소망하는 삶, 비슷한 단어 같지만요, 소망과 소원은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소원이라고 하는 단어는 내가 원하는 거예요. 뭐 주님, 제가 이것도 원하고요, 이것도 원하고요, 이것도 원해요. 이게 응답될 수도 있고 응답되지 않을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런 과정이 바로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순종과 불순종 사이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배워가는 삶이에요. 근데 이제 그 하나님이 누군지를 아브라함이 경험했어요. 그랬더니 더 이상 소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떠한 조건을 붙이지 않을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게 바로 소망이라는 단어를 뜻이에요. 소망은요, 어떠한 조건도 붙이지 않을 수 있는 삶이에요. 왜요? 그분이 누군지를 내가 경험했고 그분이 어떠한 분인지 그 친밀함 가운데 내가 함께하기 때문이에요. 너무나 특별한 신뢰의 관계예요. 순종에서 소망으로 넘어간다고 하는요, 다른 차원의 순종을 시작하는 게 바로 소망이에요. 지금 아브라함이 그 본문 가운데, 이 본문 가운데 지금 이걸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히네니, 무엇을 말씀하셔도 저는 순종할 준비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이 때로는 무엇을 말씀하실까 봐 두려우십니까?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순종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언약 안에 있다라는 것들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는 분이라는 것들을 경험해 나가기 시작할 때 우리는요, 순종을 넘어서 또 다른 차원의 순종인 소망하는 그러한 삶을 시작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Here I am. 이게 바로 히네니예요. 주님, 무엇을 말씀하셔도 저는 순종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주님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영역 가운데, 일상 가운데, 가정에서든 학교에서든 캠퍼스에서든 직장에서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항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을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온전한 순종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왜요? 우리에게 뭐가 있으니까? 맞습니다. 언약이 있으니까요. 우리의 순종은 그냥 아무것도 없는 무책임한 상태에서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끝나가 아니라고 말씀입니다. 언약 안에서 하나님은 순종케 하는 거예요. 저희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놀기를 좋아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우리 아이들을 마음껏 놀라고 할 수 있는 때는 제가 책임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책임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걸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더 가까이 가게 되며 그걸 통해 또 다른 차원의 순종인 소망의 삶이 시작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의 삶이 새롭게 시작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